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늘 기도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 복이 제가 올려드리는 기도이지만 하나님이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시간에 관한 대표적인 말이 둘 있습니다. 아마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크로노스, 카이로스입니다. 먼저 크로노스는 어떤 뜻이냐? 1분, 1시간, 하루, 한 달, 1년 이렇게 기계적으로 흘러가는 연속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모두 태어나고 자라고 또 청년이 되고 장년이 되고 노년이 되는 흘러가는 인생을 살아가기에 우리에게 크로노스의 시간, 이 시간이 귀히 여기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어쩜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반면에 카이로스는 무엇이냐? 이렇게 기계적으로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내 운명을 결정짓는 바로 그 순간, 상황을 결정하는 바로 그 순간, 그 결정의 때가 바로 카이로스입니다. 성경적으로 말하면 유한한 인간의 삶에 영원하시고 크신 하나님이 친히 강권적으로 직접적으로 개입하시는 순간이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입니다. 그런데요, 일반적인 목사님들은 여기까지만 말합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크로노스, 카이로스는요, 별개가 아니에요. 크로노스의 시간은 마치 하등하고 카이로스의 시간은 귀한 것처럼 많은 분들이 설교하는데요, 크로노스의 시간은 즉 우리에게 주어진 매일 24시간, 분으로 따지면 1440분, 초로 따지면 86,400초, 이 일상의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보낼 때 그 순간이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일상의 시간을 주님 앞에서 귀하게 보낸 사람에게 카이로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드리는 이 일상의 예배가 복된 카이로스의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 개입하시고 역사하시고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가 오늘 시간 얘기로 시작한 것은요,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대홍수, 노아 방주 이야기에는 연대, 시간의 표현이 비교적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지난주 나눴던 도표를 조금 제가 더 구체적으로 그려봤어요. 그리고 문화비평적으로 살펴보면요, 고대 근동에도 홍수, 대홍수의 설화가 여럿 있는데요, 그 설화에는 성경처럼 저렇게 구체적인 날짜가 전혀 찾아볼 수 없어요. 유일하게 성경에만 저렇게 연대가, 시간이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렸듯이 노아는요, 방주로 들어간 600세 2월 10일부터 방주에서 나온 601세 2월 27일까지 장작 1년하고 17일을 방주 안에서 머물렀습니다. 이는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그 방주 안의 삶이요, 편하지도 않았고요, 뿐만 아니라 안전이 보장되지도 않았습니다. 어두컴컴한 방주 안에서 거친 바람과 파도를 싸우느라 또 수많은 동물들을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단 8명이 다 보살피느라 1년 17일이라는 그 시간 동안 그들은 육신으로 고되고 지쳐 있었으며 마음으로도 두렵고 염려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방주 안에서 그 어렵고 힘든 그 순간을 하루라도 빨리 벗어나고 싶었을 거예요. 어쩌면 한시라도 빨리 그곳을 벗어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다 보니 노아가 이상합니다. 물이 다 말랐는데도요, 노아의 방주 밖으로 노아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8장 15절에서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15절은 제가, 16절은 여러분이, 그리고 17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함께 읽습니다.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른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아멘. 15절과 17절의 말씀을 한마디로 줄여서 이야기하자면 방주에서 나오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을 거예요. 여러분, 바꿔서 이렇게 말할 수 있나요? 하나님께서 방주에서 나오라고 명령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은요, 지금 노아가 어디에 있는 거예요? 방주 밖에 있는 사람한테 나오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요, 방주 안에 있는 거예요.
노아가 여전히 방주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더 이상한 거는요, 뒤에 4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어요? 4절 말씀에 보면 방주가 이미 오래전에 아라랏산 꼭대기에 멈춰섰어요. 11절 말씀도 한번 보세요. 11절 말씀에 보면 물이 얼마나 말랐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노아가 비둘기를 세 차례나 날려보냅니다. 그리고 비둘기가 물고 온 감람나무 잎사귀를 보고요, 노아는 이미 물이 줄어든 것을 스스로 확인했어요. 게다가 14절과 15절 말씀을 보면요, 뭐라고 쓰여졌냐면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직접 본 거예요. 그런데 봤을 때요, 지면에 물이 거친 것, 그리고 이렛날 땅이 마른 것을 이미 노아가 직접 확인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지금 다 확인하고요, 노아가 지금 어디 있다고요? 방주 안에 있다고요. 방주 밖으로 뛰쳐나가지 않고요, 방주 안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미 물이 다 말라서 상황은 능히 나갈 수 있는데요, 노아가 상황에 따라 반응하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판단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방주 밖으로 나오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방주 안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정리하면 이렇게 말씀할 수 있지 않아요? 노아는 하나님 말씀 아니면 단 한 발자국도 방주에서 나올 생각을 하지 않고 있는 형국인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이해가 되세요? 얼굴을 보니까요, 반은 이해하셨고요, 반은 이해 못하신 것 같아서 여러분한테 적용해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오랜 시간 가정이 힘들고 사업이 힘들어요. 그리고 그 오랜 시간 때문에 온 가족이, 가장이, 아내가 고되고 마음이 지쳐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 때마침 모든 것에서 숨 쉴 만한 계약 한 건이 들어온 거예요. 할렐루야죠. 남의 일이라고 할렐루야 아닌가요? 할렐루야 맞잖아요. 때마침 계약이 들어왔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 남편이, 아내가 하라는 계약은 하지 않고 여전히 어둠 속에서 하나님, 이 계약을 해야 하나요? 하고 하나님 뜻을 묻고 있는 거라고요. 이제 이해되세요? 여러분, 여러분 생각에 노아의 이런 기다림이요, 은혜인가요? 아니면 고구마 먹은 것처럼 답답함인가요?
여러분한테는 어떻게 여겨지세요? 저는 오늘 그 노아의 기다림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 두 입장에서 조금 자세히 이 말씀을 살펴보려고 해요. 첫 번째 살펴볼 입장은요, 바로 노아의 입장이에요. 여러분, 노아의 홍수가 시작되고 있는 6장 말씀 그 초반으로 돌아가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6장 초반에요, 왜 세상이 악으로 가득했었습니까? 왜 하나님의 아들들마저도 죄악 가운데 살았습니까? 왜 하나님은요, 그 땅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자녀들을 홍수로 심판하실 수밖에 없으셨지요? 6절 말씀에 뭐라고 쓰여졌냐? 저 빨간 글씨처럼 보고 그들이 스스로 판단하여 누구 좋은 대로요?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것을 자기 좋을 대로 결정했어요. 힘이 없어서 멸망한 거 아니고요, 재물 없어서 멸망한 거 아니고요. 그들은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자기 좋을 대로 살아가느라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거할 곳이 없었던 거예요. 이 모든 것을 노아는 알고 있었어요. 노아는요, 하나님 없는 삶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고 있었고, 노아는 하나님 없는 성공이 얼마나 위험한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홍수가 다 끝난 이 순간에도 상황이 아니라, 자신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지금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성경에서 자칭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스라엘 백성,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을 때에 그들은 무능하고 처참하고 가장 능욕을 당한 민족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는 언약궤는 어땠어요? 그 언약궤는요, 죄송해요, 아무 쓸모없는 궤짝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예루살렘 성전은 또 어땠나요? 그냥 건물일 뿐이었어요. 세상 사람들은 화려하라고 말하고요, 제자들도 그 화려함에 눈을 사로잡는다고 주님 저것 좀 보십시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그 예루살렘의 성전을 바라보며 3일 만에 무너질 것이라고 저주했어요. 이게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과 제게 정말 중요한 질문을 제가 하나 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안에 하나님 계세요? 여러분의 가정의 결정에, 사업의 결정에 주님이 계십니까? 우리 교회의 결정에요, 주님의 말씀이 있냐고요.
우리 가정에 진짜 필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우리 교회에 진짜 필요한 건요, 하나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누구누구 개인의 의견로 말로 좌지우지되는 교회가 아니라, 세상의 정욕의 기준에 쫓아가는 교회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자랑하고 주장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다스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움직이는 그런 제주중앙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심령에, 우리 가정과 일터에, 그리고 우리 교회에 하나님이 계시고 드러나며 하나님 말씀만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로 능력 있는 성도, 능력 있는 교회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앞서 노아의 시점에서 노아의 기다림을 생각해 봤다면, 이번에는요, 입장을 좀 바꿔서 하나님 입장에서 노아의 모습, 노아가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하나님은 어떻게 바라보셨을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저는요, 여러분, 하나님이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그들의 어려움을 모르시지 않았을 거라고 믿습니다. 다 아셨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속히 방주에서 나아가고 싶은 마음, 진짜 한시라도 빨리 그것을 벗어나고 싶은 마음, 그 마음도 하나님은요, 다 아셨을 거예요. 그런데요, 자카르 하나님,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다 아셔서 혹여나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 없이 방주 밖으로 뛰쳐나가도 다 이해하실 하나님이요, 지금 노아가 안 나가고 방주 안에 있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간절히 기다리는 그 모습을 어떻게 바라보셨을까? 캄캄한 방주 구석 홀로 엎드려 상황이 다 하고 나도 나가고 싶은 상황인데 그 조급함, 두려움, 걱정, 근심을 뒤로하고 여전히 하나님 말씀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는 노아, 그 노아를 하나님이 바라보시며 기뻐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노아를 향해 복 주시기를 결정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 노아를 바라보고 그 다음에 허락하시는 복이 16절, 17절에 등장하는데요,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심에. 아멘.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이것들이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바라보시고 그 순간에도 기도하고 하나님 음성을 기다리는 노아를 바라보며 기뻐하시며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복을 허락하십니다. 상상해 봤어요. 주님이 꼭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이제 됐다. 나와라 노아야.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실 거예요. 이제 됐다. 나와라 내 아들아. 이제 됐다. 나와라 내 딸아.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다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 형편을 다 아실 줄 믿습니다. 어렵지만 지쳤지만 두렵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일상의 시간을, 그 괴로움의 시간을 보내는 우리 때 하나님은 다 아시고 반드시 함께 하시며 그 시간을 카이로스, 기쁨의 시간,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시기를 소원합니다. 2014년 4월, 딱 10년 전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요, 제가 미국에 저희 가족들과 함께 있을 때였습니다. 보통 저희 학교 3년 걸리는 석사과정을 제가 2년 만에 마쳤습니다. 와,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머리가 좋아서가 아니라 그 이유는요, 철저히 돈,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여러 차례 설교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요, 당시 학업, 남의 말로 하는 학업도 하고 교회 사역, 세탁소, 세차장, 잔디깎기, 세택시 운전, 뭐 여러 가지 공부와 함께 3개, 4개 아르바이트를 늘 감당해야 했던 때였습니다. 당시 저는 석사 학위를 마치고 다음 학기면 박사과정으로 진학해야 할, 박사과정을 시작해야 할 때였는데요. 그때 그 어려움과 지침이 막 다가올 때 시카고 아시죠? 시카고에 있는 200여 명의 유학생들과 성도들이 모여 예배하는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으로 와줄 것을 제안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럴 줄 알았어요. 제가 그때 그 청빙을 받고서 이런 마음이었어요. 아, 이제 정말 고생 끝이구나. 이제 더 이상 3개, 4개씩 아르바이트 하지 않아도 되고, 게다가 유학생으로 왔다가 보란듯이 인정받아 좋은 교회의 담임 목사로 청병받았으니 얼마나 내가 괜찮은 목사인지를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요, 기쁨으로 그 청빙에 어떻게 해요? 아멘 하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그날, 그때 하지 말아야 할 일, 그러나 여전히 목숨 걸고 하는 일, 그날 아침에도 똑같이 그 일을 했습니다. 그 일은 다름 아닌 골방에 들어앉아 내 삶의 주인이신 주님에게 묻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가는 게 맞나요? 이 일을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근데 그날 아침 저를 너무도 사랑하시는 주님은 제게 너무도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장 목사, 그 시카고 교회에는 너 말고도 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참 많네. 아마 하나님 앞에 거기 가고 싶다고 여러분이 기도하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다 들으셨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지금 네가 섬기고 있는 교회 청년들은 2년이 넘게 자신들을 사랑해 줄 사람을 만난 적이 없어. 그러니 2년 넘게 그들을 사랑해 줄 목사는 장 목사 한 사람밖에 없어. 네가 그 일을 나를 위해 해주면 안 되겠어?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해야 하죠? 못 들은 척 해야 하나요? 하나님께 묻고 가지 말아야 하나요? 아니면 상황에 따라 가야 하나요? 하나님 말씀대로 가지 않기를 결정해야 하나요? 아니면 상황은 누가 봐도 가서 있음직한 일을, 칭찬받은 일을 해야 하는데요. 여러분, 시카고 담임 목사로 가는 길 고생도 덜하고요, 저도 드러나는 일 아닌가요? 여러분, 남의 일이라고 너무 나 모른 척 그 표정 짓지 마세요.
어떻게 했냐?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냥 그 청년들을 위해서 남기로 했어요. 사람들의 칭찬도 없었고요. 그리고 물론 박수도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시카고로 옮겨 박사학위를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 12명의 청년들을 섬기며 그 교회 파트타임 그리고 하프타임으로 바꿔 그 교회에서 3년, 4년 있을 수 있는 목사로 주님 말씀대로 버텼어요. 이 이야기를 다 전해들은 저희 박사학위 지도 교수님께서 제게 그때 이 이야기를 다 들은 다음에 펑펑 제 앞에서 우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잊혀지지 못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미국인들이 정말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It is memory making moment. 기억이 만들어지는 순간. 그리고 바로 뭐라고 했냐면 This is Kairos. 번역하면 하나님이 기억하는 순간이라고, 하나님이 장 목사님을 복주실 결단하는 순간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그 순간이, 그 제 일상의 그 순간이, 하나님께 묻고 나아갔던 그 순간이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순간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제주중앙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두우십니까? 빨리 벗어나고 싶은 순간이신가요? 너무 어렵고 힘든 일 때문에 혹은 지치고 고되신가요? 아침마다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제 마음에 위로하신 하나님이 해주시는 말씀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형편을 다 아셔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방주같이 캄캄한 상황에도 오늘을 기도하며 보내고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며 노력할 때, 상황이 아니라 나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시며 크로노스 그 일상의 시간을 카이로스, 하나님이 기억하는 순간으로, 개입하는 순간으로, 복 주시길 결단하는 순간으로 삼아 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로 가장 능력 있는 가장 복된 자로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결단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